네, 오랜만에 찾아온 ARYJ민입니다. 정지가 되네요. 잘 봐야 될 텐데. 맛있는 걸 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자야 될 텐데. 인사는 좀 이따 다시 드릴 겁니다. 네, 안녕하세요. 번덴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기다리던 기다리던 저만의 세상이 왔습니다. 오, 저만의 세상입니다, 여러분. 자, 오늘은 갱스터베가스 1.7.0을 까실 분들은 저한테 메시지를 주시면, 아니, 카카오톡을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걸 링크를 주실 건데요. 링크는 무한 공유 가능하고요. 친구들에게나 그런 걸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빨리 빨릴수록 메시지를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러면 저처럼 이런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오늘 모두 감사드렸고요. 다음 시간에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네요. 제1회 마블 슈퍼인 이진우이었습니다. 여러분 꼭 여기 유튜브에 올려주시면, 댓글을 올려주시면 카카오톡으로 보내드리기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마지막까지 하이라이트를 보여드릴 겁니다. 먼저 바주카포를 하이라이트를 보내드릴게요, 여러분. 하이라이트는 하이라이트 잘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하이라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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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거예요. 경찰님들 가시기 바랍니다. 경찰님 가시기 바랍니다. 하이라이트. 감사합니다, 여러분. 정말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꼭 유튜브에 댓글 올려주시면 제가 줄 거고요. 여러분 많이 사랑해주신 거 알죠? 여러분 댓글 좋고요. 좋아요, 좋아. 아주 좋아. 허미가 없네요. 마지막까지 감사드렸었습니다. 안녕. 꼭 주시기 바랍니다. 짜잔. 안녕. 여러분 감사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유튜브에 댓글 올려주시면 꼭 주겠습니다. 감사합니다.